십이 장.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반역하는 족속 중에 거주하는도다. 그들은 볼 눈이 있어도 보지 아니하고 들을 귀가 있어도 듣지 아니하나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라. 인자야, 너는 포로의 행장을 꾸리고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끌려가라. 내가 네 처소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을 그들이 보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혹 생각이 있으리라. 너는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네 포로의 행장을 밖에 내놓기를 끌려가는 포로의 행장같이 하고 저물 때에 너는 그들의 목전에서 밖으로 나가기를 포로되어 가는 자같이 하라. 너는 그들의 목전에서 성벽을 뚫고 그리로 따라 옮기되 캄캄할 때에 그들의 목전에서 어깨에 메고 나가며 얼굴을 가리고 땅을 보지 말지어다. 이는 내가 너를 세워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게 함이라 하시기로 내가 그 명령대로 행하여 낮에 나의 행장을 끌려가는 포로의 행장같이 내놓고 저물 때에 내 손으로 성벽을 뚫고 캄캄할 때에 행장을 내다가 그들의 목전에서 어깨에 메고 나가니라. 이튿날 아침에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 곧 그 반역하는 족속이 네게 묻기를 무엇을 하느냐 하지 아니하더냐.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이것은 예루살렘 왕과 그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온 족속에 대한 묵시라 하셨다 하고 또 말하기를 나는 너희 징조라. 내가 행한 대로 그들도 포로로 사로잡혀 가리라. 무리가 성벽을 뚫고 행장을 그리로 가지고 나가고 그 중에 왕은 어두울 때에 어깨에 행장을 메고 나가며 눈으로 땅을 보지 아니하려고 자기 얼굴을 가리리라 하라. 내가 또 내 그물을 그의 위에 치고 내 올무에 걸리게 하여 그를 끌고 갈대아 땅 바벨론에 이르리니 그가 거기에서 죽으려니와 그 땅을 보지 못하리라. 내가 그 호위하는 자와 부대들을 다 사방으로 흩고 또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내가 그들을 이방인 가운데로 흩으며 여러 나라 가운데에 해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그러나 내가 그중 몇 사람을 남겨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서 벗어나게 하여 그들이 이르는 이방인 가운데에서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자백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떨면서 내 음식을 먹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내 물을 마시며 이 땅 백성에게 말하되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주민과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그들이 근심하면서 그 음식을 먹으며 놀라면서 그 물을 마실 것은 이 땅 모든 주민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땅에 가득한 것이 황폐하게 됨이라. 사람이 거주하는 성읍들이 황폐하며 땅이 적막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기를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지리라 하는 너희의 이 속담이 어찌 됨이냐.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하리니 사람이 다시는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이 속담을 사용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날과 모든 묵시의 응함이 가까우니 이스라엘 족속 중에 허탄한 묵시나 아첨하는 복술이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말하리니 내가 하는 말이 다시는 더디지 아니하고 응하리라. 반역하는 족속이여, 내가 너희 생전에 말하고 이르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말이 그가 보는 묵시는 여러 날 후의 일이라. 그가 멀리 있는 때에 대하여 예언하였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말이 하나도 다시 더디지 아니할지니 내가 한 말이 이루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십삼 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에 예언하는 선지자들에게 경고하여 예언하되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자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어리석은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진저 이스라엘아, 너의 선지자들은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너희 선지자들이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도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 족속을 위하여 여호와의 날에 전쟁에서 견디게 하려고 성벽을 수축하지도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자들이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사람들에게 그 말이 확실히 이루어지기를 바라게 하거니와 그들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니라. 너희가 말하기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여도 내가 말한 것이 아닌즉 어찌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된 점괘를 말한 것이 아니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허탄한 것을 말하며 거짓된 것을 보았은즉 내가 너희를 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선지자들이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 것을 점쳤으니 내 손이 그들을 쳐서 내 백성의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족속의 호적에도 기록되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칠 것은 그들이 내 백성을 유혹하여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 함이라. 어떤 사람이 담을 쌓을 때 그들이 회칠을 하는도다. 그러므로 너는 회칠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그것이 무너지리라. 폭우가 내리며 큰 우박덩이가 떨어지며 폭풍이 몰아치리니 그 담이 무너진즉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것에 칠한 회가 어디 있느냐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분노하여 폭풍을 퍼붓고 내가 진노하여 폭우를 내리고 분노하여 큰 우박덩어리로 무너뜨리리라. 회칠한 담을 내가 이렇게 허물어서 땅에 넘어뜨리고 그 기초를 드러낼 것이라. 담이 무너진즉 너희가 그 가운데서 망하리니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와 같이 내가 내 노를 담과 회칠한 자에게 모두 이루고 또 너희에게 말하기를 담도 없어지고 칠한 자들도 없어졌다 하리니 이들은 예루살렘에 대하여 예언하기를 평강이 없으나 평강의 묵시를 보았다고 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 인자야, 너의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경고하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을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너희가 두어 움큼보리와 두어 조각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고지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새를 사냥하듯 영혼들을 사냥하는 그 부적을 내가 너희 팔에서 떼어버리고 너희가 새처럼 사냥한 그 영혼들을 놓아주며 또 너희 수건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지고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며 너희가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삶을 얻지 못하게 하였은즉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정복도 못할지라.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십사 장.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이 나와 내 앞에 앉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으니 그들이 내게 묻기를 네가 조금인들 용납하랴. 그런즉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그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선지자에게로 가는 모든 자에게 나 여호와가 그 우상의 수요대로 보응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 그 우상으로 말미암아 나를 배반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이 마음먹은 대로 그들을 잡으려 함이라. 그런즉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 이스라엘 족속과 이스라엘 가운데 거류하는 외국인 중에 누구든지 나를 떠나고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자기를 위하여 내게 묻고자 하여 선지자에게 가는 모든 자에게는 나 여호와가 친히 응답하여 그 사람을 대적하여 그들을 놀라움과 표징과 속담거리가 되게 하여 내 백성 가운데에서 끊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만일 선지자가 유혹을 받고 말을 하면 나 여호와가 그 선지자를 유혹을 받게 하였음이거니와 내가 손을 펴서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그를 멸할 것이라. 선지자의 죄악과 그에게 묻는 자의 죄악이 같은즉 각각 자기의 죄악을 담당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시는 미혹되어 나를 떠나지 아니하게 하며 다시는 모든 죄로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여 그들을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려 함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가령 어떤 나라가 불법을 행하여 내게 범죄함으로 내가 손을 그 위에 펴서 그 의지하는 양식을 끊어 기근을 내려 사람과 짐승을 그 나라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가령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 다니게 하여 그 땅을 황폐하게 하여 사람이 그 짐승 때문에 능히 다니지 못하게 한다 하자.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겠고 그 땅은 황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령 내가 칼이 그 땅에 임하게 하고 명령하기를 칼아 그 땅에 돌아다니라 하고 내가 사람과 짐승을 거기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가령 내가 그 땅에 전염병을 내려 죽임으로 내 분노를 그 위에 쏟아 사람과 짐승을 거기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노아, 다니엘, 욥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내가 나의 네 가지 중한 벌 곧 칼과 기근과 사나운 짐승과 전염병을 예루살렘에 함께 내려 사람과 짐승을 그 중에서 끊으리니 그 해가 더욱 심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에 피하는 자가 남아있어 끌려 나오리니 곧 자녀들이라. 그들이 너희에게로 나아오리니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보면 내가 예루살렘에 내린 재앙 곧 그 내린 모든 일에 대하여 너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라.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볼 때에 그들에 의해 위로를 받고 내가 예루살렘에서 행한 모든 일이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은 에스겔서 십이 장에서부터 십사 장의 말씀을 요약하고 묵상하겠습니다. 본문 십이 장은 하나님의 백성이 반역하는 길에 서 있어서 포로가 되어 끌려갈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상징으로 삼아서 어떤 모습으로 포로가 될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포로의 행장을 꾸려서 낮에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끌려가라고 하십니다. 심지어 성벽을 뚫고 밤에 그 길로 따라서 이동하라고 하십니다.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요. 에스겔은 이 말씀에 순종합니다. 낮에 포로의 행장을 꾸려 사람들이 다 보게 하고 밤에도 말씀대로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행장을 짊어지고 뚫린 성벽으로 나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지자의 모습을 보고 매우 기이하게 여기게 될 것입니다. 다들 질문을 하겠지요. 왜 이런 일을 하십니까? 그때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대답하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징조다. 너희 왕과 너희의 포로로, 너희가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후회하며 이것이 하나님의 징계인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또다시 에스겔을 통해 상징을 보여주십니다. 벌벌 떨면서 음식을 먹고 근심하며 물을 마시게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반역한 땅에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여 그 땅을 황폐하게 변하, 변하게 할 것입니다. 생존에 대한 두려움, 기근이 들어서 홍수가 나서 먹을 것이 없고 마실 물이 없는 처참한 상황이 오고서야 이것이 하나님의 징계임을 깨닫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땅에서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지리라 라고 하는 이 속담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나 하나님의 말씀은 더 이상 없다, 이것이 거짓이다 라고 하는 말인데요. 대신 이들은 허탄한 묵시와 복술에 의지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믿지 않으면서 귀신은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무시하면서 무당들에게 점을 치는 사람들인 것이죠. 바로 이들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십삼 장의 말씀은 거짓 선지자들의 종말을 예언합니다. 삼 절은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어리석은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선지자들 중에는 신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선지자가 있는가 하면 자기 생각과 판단을 섞어서 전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진심으로 예루살렘을 걱정하지도 않고 직접 성벽 한번 쌓지도 않았으면서 사람들을 위해 거짓된 점괘와 허탄한 묵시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이런 자들은 하나님의 땅에 들어가지도 못하게 하고 호적에서 기록도 못하게 하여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시겠다라고 하십니다. 십칠 절 이하는 거짓 예언을 일삼는 여자들이 나옵니다. 이들은 정상적인 선지자라기보다는 주술과 부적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달래는 마치 무당 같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얼마 되지도 않은 양식을 위해서 백성들에게 거짓을 말하고 영혼을 짓밟아 죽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이 다시는 전복을 보지 못하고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게 징계하시겠다라고 합니다. 십사 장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장로 두 사람을 에스겔 앞에 앉힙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에 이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였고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다라고 합니다. 사 절 말씀 보면 이런 자들에게 우상을 수, 수효대로 보응하리라, 우상의 수효대로 보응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속히 돌이켜 우상 숭배를 떠나라고 하십니다. 또한 선지자의 죄와 그들에게 묻는 자의 죄악이 같아서 각자의 죄악을 담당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보통 지도자들의 죄에 대해서 예민하게 우리는 다 반응합니다. 그러나 본문은 그 밑에는 잘못된 백성도 함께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잘못된 지도자는 잘못된 백성들을 보여준다라는 것이죠. 위나 아래나 죄악에 빠진 백성들을 하나님은 동일하게 벌하시겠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징계하시는 데에는 이스라엘이 더 이상 범죄하지 않기를 바라시며 다시 깨끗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십이 절 이하는 하나님의 심판이 각자의 책임 가운데 있음을 말합니다. 노아, 다니엘, 욥과 같은 이런 의인들도 타인을 구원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천주교의 교리 중에는 소위 윤리적으로 고매한 성인들이 존재하고 이들이 자기의 남아도는 공로를 나눠줄 수 있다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바르지 않은 교리입니다. 이십이 절 이하를 보면 하나님이 자기의 죄로 각각의 심판을 받는 와중에서도 희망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후대 자손 중에서 일부가 포로로 잡힌 이후에 다시 나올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런 역사적인 사건들을 통해서 이 모든 일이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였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자신의 일을 완전히 이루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이제 에스겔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으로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지 않으면 믿지 않거나 보여도 믿지 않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믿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하나님이 주신 세상의 징조들을 보고도 믿지 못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보고 싶은 것은 보고 믿고 싶은 것은 믿는 시대입니다. 분명하게 보여지면 좀 더 나은 결과를 얻게 될까요? 하나님은 타락이 깊어가서 멸망의 길에 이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운명을 간접적으로나마 보게 되면 혹시나 돌이키게 될까, 좀 돌이켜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오늘 본문에서 보이고 계십니다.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앞두고 포로로 끌려가게 될 운명에 처해 있지만 여전히 이런 결과를 받아들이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 말입니다. 이 절 말씀 보면 반역하는 백성들이 볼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들을 귀가 있어도 듣지 않는다고 합니다. 죄가 깊어지면 이처럼 답답한 상황으로 치닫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명령하시기를 앞으로 일어날 일들의 비참함을 눈으로 보여주라고 하십니다. 에스겔은 예루살렘 거리를 무대 삼아 하나님이 주시는 연극을 하게 되죠. 곧 잡혀서 끌려갈 포로의 짐을 꾸리고 낮에 길가에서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면 성벽을 뚫고 짐을 메고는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뚫어진 성벽으로 빠져나갑니다. 에스겔은 말씀대로 실행을 하게 되죠. 다음 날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말합니다. 백성들이 왜 그렇게 하고 있냐고 묻지 않더냐. 하나님의 선지자가 이해 못할 행동을 했으니 당연히 궁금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은 따져서 물었겠죠. 왜 성벽을 뚫어 놓았냐고요. 이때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답을 주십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징조다. 너희 왕은 저녁에 끌려나가며 얼굴을 들지 못할 것이다. 너희는 바벨론으로 끌려가 죽게 될 것이다. 나 여호와가 너희 호위하는 자들을 다 흩어버릴 것이다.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 뿔뿔이 흩어진 후에야 이것이 하나님의 징계였음을 깨닫게 될 것이다. 이것이 에스겔을 통해서 이상한 일을 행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백성들이 어떤 반응을 했을까요? 하나님이 에스겔을 통해 보여주시는 이 연극은 가상의 현실이 아니라 실제 일어날 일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경고를 가볍게 듣지 않을 것이고 준비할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이 사건은 한 선지자의 미친 행동점으로 여길 것입니다. 백이십 년 동안 산 꼭대기에서 배를 만들던 한 정신 빠진 가족이 있었습니다. 적어도 사람들이 보기에는 정신 나간 가족 하나가 평생 산 꼭대기에서 배를 만든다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적어도 백이십 년을 경고하셨습니다. 홍수가 나면 모든 생명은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노아와 그 가족은 말씀을 믿고 세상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전한 것입니다. 이 배를 함께 만들자고 다가올, 다가올 심판을 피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반대로 믿지 않는다면 정신 나간 가족들이라고 했었겠지요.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방주에 들이시고 방주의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나중에 정신을 차린 사람들이 산 위로 피신하고 노아의 방주로 와서 문을 열어달라고 아우성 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닫으신 방주의 문은 그 심판의 날에는 결코 이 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셔서 죄 많은 인생들을 구원하시길 원하십니다. 오래 참으시고 준비하시고 경고하시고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다고 하시면서 눈에 보이도록 경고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십육 절에도 보면 등장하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은 하나님의 징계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잘 보십시오. 전쟁과 기근과 질병과 기후변화로 인해서 사람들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더욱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구는 우리의 피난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욕심대로만 산다면 이 땅은 우리를 삼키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선명한 경고를 통해서 이제 우리 인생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갑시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 엎드려 회개하며 우리의 삶을 믿음으로 재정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의 징조와 주님의 경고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때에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고 우리가 회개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밴쿠버 성산교회의 모든 성도들을 주님 사랑하여 주시고 주 앞에 무릎 꿇고 주님 앞에 회개하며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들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며 믿음을 주시며 능력을 주시며 이 땅 가운데 살기가 참 힘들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살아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들의 직장과 사업과 자녀 위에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들의 다음 세대, 우리들의 다음 세대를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일당백의 용사가 되게 해주시고 여호수아 같은 갈렙 같은 주여 용사들이 믿음의 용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세상의 풍파에 지지 아니하고 세상의 풍파에 넘어지지 아니하는 강건한 주의 튼튼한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다음 세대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전쟁과 기근과 또 재난과 기후변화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있사오니 이들의 고통을 하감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들의 고통을 속히 제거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오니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징계하지 마시고 꾸짖지 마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이렇게 세우시며 부활의 영광을 볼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와 동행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